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이사야 육십일 장은 대림절 성경 읽기 본문입니다. 메시아가 찾아와 우리 가운데서 어떤 놀라운 일을 행하실지에 대한 계시의 말씀입니다. 다시 세우는 역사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먼저 앞뒤 좌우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함석헌 선생님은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를 고난의 역사라고 정의했습니다. 해양 세력과 대륙 세력이 만나 충돌하고 그 싸움이 한반도에서 일어났습니다. 또 끊임없는 외세의 침략으로 수천 년 동안 우리 선조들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숱한 위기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 민족은 살아남았습니다. 어떤 학자는 생존에 대한 강한 의지 그리고 평화에 대한 열망이 우리 디엔에이 속에 있다고 합니다. 밟아도 뿌리 뻗는 잔디풀처럼 우리 민족은 고난과 위기를 겪으면서도 역사의 발전을 이루어왔고 또 앞으로도 이루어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와 유사한 역사를 가진 민족이 지구상에 한 민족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스라엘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이 가진 땅이라고 해봐야 경상남북도 합친 것보다 약간 작은 크기입니다. 그런데 그 작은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수많은 국가와 제국의 군대가 침략을 해왔습니다. 이스라엘은 전쟁의 두려움에 늘 시달렸습니다. 무언가 좀 가졌다, 이루었다 싶으면은 대적들이 와서 허물고 부수고 다 빼앗아갔습니다. 그들에게 평화와 안식은 가장 큰 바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메시아는 평화의 왕이었습니다. 평화의 왕은 정의와 공의, justice and righteousness라고 하죠. 정의와 공의로 다스린다고 예언자들은 선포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그들은 힘을 가진 악한 권력자들에 의해, 의해서 착취당하고 억압을 당했습니다. 자신들의 권리를 빼앗겼고 생명의 위협을 받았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에서 그 모습을 생생하게 묘사하는데요. 이스라엘은 애굽에게 학대를 받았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무거운 짐을 지우게 했고 괴롭게 했다라고 출애굽기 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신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권력자들의 허영과 사치를 위해서 비돔과 람셋이라는 성을 짓는데 노동력을 제공했습니다. 스스로 선택할 권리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지배자 바로는 이스라엘의 씨를 말리기 위해서 영아 살해를 명령했습니다. 수천 명일지 수만 명일지 알지 못하는 수많은 이스라엘 사내 아이들이 태어나는 족족 살해당했습니다. 자신들의 생명을 보호할 안전장치가 없었습니다. 권력 집단의 무도한 결정과 이해관계에 의해서 이스라엘 민족은 소모품처럼 이용당하거나 버려졌습니다. 그러니 자식 가진 부모의 눈에서 눈물 마를 날이 없었습니다. 억압당하고 빼앗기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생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저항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주님이 그들을 구원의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기다렸습니다. 무려 사백 년 동안 그렇게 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 상황을 봐, 환경을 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라는 말은 변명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부르짖자는 그들의 선택이 소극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가장 강력한 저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들으실 때까지 부르짖었고 하나님이 그들의 상황을 눈여겨보실 때까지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몸부림을 쳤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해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애굽의 종에서 풀려나 자유자로 살 줄 알았는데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에도 끊임없이 살고 죽는 문제로 부대껴야 했습니다. 블레셋, 암몬, 모압, 가나안 족속들로부터 일상의 위협을 받았습니다. 나중에 국가로 발전하면서 위협의 크기는 더 커졌습니다. 앗수르, 애굽, 바벨론, 헬라, 그리스, 로마 제국, 제국들이 이스라엘의 국경을 넘으며 그들의 가진 모든 것을 빼앗아 갔습니다. 생존의 위협뿐만이 아닙니다. 인간으로서 누릴 수 있는 최소한의 인권도 그들은 보장받지 못했습니다. 약탈당하고 노예로 사로잡히고 노예로 팔리고 국가는 빼앗겼습니다. 그들이 고난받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 힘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버린 그들의 패역함이, 그들의 불법함이, 그들의 죄악이 그들을 고통 가운데 내몰았습니다. 물론 그들은 화려한 성전을 지어놓고 예배도 드리고 제사도 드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의 화려한 예배와 종교 행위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의와 인과 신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의로움과 덕스러움과 신뢰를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도 그들을 놓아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버렸기 때문입니다.
삶이 빠진 하나님이 기뻐하는 정의와 공의를 버리고 불의한 길에서 얻는 유익과 쾌락을 탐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이 장에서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너희 민족이 형통하고 싶으냐? 그러면 정의와 공의를 행하고 압제당하는 사람을 건져내라. 무죄한 사람의 피를 흘리지 말고 억울하게 만들지 말아라. 네 눈과 네 마음이 탐욕과 무죄한 피를 흘리고 압박과 포악을 행하려는 것을 주의해라 라고 당부합니다. 다윗은 시편에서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를 사랑하시는 분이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나라와 민족이 형통의 복을 받아 누린다고 선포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에서 돌아서고 무죄한 사람의 피를 흘리고 압박과 포악이 정치, 경제, 사회에 뿌리내리고 자기의 지위와 힘을 이용해 사사로운 이익을 탐하는 시대가 되자 심판이 강도처럼, 징계가 도적떼처럼 들이닥쳤습니다. 그들이 가졌던 경제적 번영과 기회는 모조리 이방 나라들에게 빼앗겼습니다. 누렸던 자유와 권리는 박탈당하고 제국의 종으로 전락합니다. 민족의 운명, 나라의 미래가 스스로의 선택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 의해서 좌지우지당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왔습니다. 우리가 읽은 이사야서 육십일 장은 축복의 말씀이고 듣는 사람에게 희망을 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현실은 기가 막혔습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은 고난의 역사, 고통스러운 현실을 버텨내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 예언입니다. 성서학자들은 이사야서 육십일 장의 말씀을 듣고 있는 청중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가 칠십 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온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자유를 빼앗겼고 권리를 빼앗기고 제국의 질서에 강제적으로 편입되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으로 고국에 돌아왔는데 나라 꼴이 기가 막힌 겁니다. 은혜는 입었지만 살아야 하는 현실은 혹독했습니다. 경제적 불평등은 있는 자와 없는 자를 갈라놓았습니다. 이해 집단의 충돌로 다툼이 끊이지를 않습니다. 정치, 경제, 종교 모든 분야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찾기 어렵고 도덕도 윤리도 말씀에 대한 헌신도 사라졌습니다. 무능한 정치 지도자들과 부패한 종교인, 빈 껍데기만 남은 종교 행위는 개인의 삶도 그리고 공동체에게 아무런 변화도 가져다 주지 못했습니다. 이사야서 십 장 이 절에 보면 당시의 상황이 적나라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불공평하게 판결하고 가난한 백성의 권리를 박탈하고 과부에게서 토색하고 고아의 것을 약탈하며 나라는 망했고 약육강식의 사회가 되었습니다. 폭력과 불법이 성행하는 현실 정치와 경제, 영적 부패와 도덕적 문란함, 좋은 것을 소망하고 싶지만 손톱만큼도 가능성이 보이지 않는 그런 암울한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이 지점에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시대가 아무리 타락하고 불법이 성행한다고 해서 우리 하나님이 침묵하시거나 멀리 계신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불러 당신의 은밀한 계획을 들려주셨습니다. 그 내용이 이사야 육십일 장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게 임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라. 가난한 자, 마음이 상한 자가 고침받고 포로된 자가 자유케 되며 갇힌 자들이 풀려나는 은혜의 날이 너희에게 다가온다. 모든 슬픈 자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서 슬픔의 옷을 벗겨내고 찬송의 옷을 입게 한다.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될 의의 나무라 불리게 될 것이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소망, 우리의 소망은 상황과 조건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줄로 믿습니다. 우리 소망의 근거는 말씀하시고 또 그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역사의 소용돌이를 견디지 못하고 짓이겨진 사람들, 세상 말로 loser, 실패한 인생들, 다윗의 표현에 따르면 깨진 그릇처럼 쓸데라고는 하나도 없는 인생들에게 하나님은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새 은혜를 더하시는 사람들, 그 대상이 누구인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가난한 사람, 마음이 상한 사람, 슬퍼하는 사람, 갇힌 자, 무너지고 황폐한 곳에 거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먼저 가난한 사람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경제적 빈곤층입니다. 타락한 시대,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이 사라진 사회 안에서 고아와 과부, 경제적 약자들은 착취의 대상이었습니다. 예언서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가난한 사람들의 머리에 있는 티끌까지도 탐을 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가난한 사람이 배고픔을 면할 수 있도록 너희의 보리밥과 포도원 가장자리에서 나는 것들은 남겨두도록 했습니다. 왜요? 사회적 안전장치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의 순종과 헌신을 통해서 마련되도록 한 것입니다. 그런데 시대가 악해지니 가난한 사람들이 보호받지를 못합니다. 영적인 의미로 가난한 사람은 불평등한 사회, 죄악이 넘쳐나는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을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고대 번역본에서는 이 가난한 사람들을 겸손한 사람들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자신의 삶 속에서 혹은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열망하고 기도하고 찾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우주적인 통치를 믿고 그 다스림에 순종하고 또 그것을 소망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더딘 것처럼 보이고 현실 역사를 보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기가 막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날을 소망하며 기다리는 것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포자기는 마귀가 주는 마음입니다. 그만두고 싶고 다 때려치우고 싶고 그만하자. 성령이 주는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성도에게 소망을 품게 하고 눈앞에 답답한 일을 마주하지만 주저앉기보다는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소망하며 다시 삶을 추스릴 수 있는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결단하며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일으키신 일은 놀라운 일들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권리를 보호할 수 없고 스스로를 지킬 힘이 없는 인생들에게 너희 가난한 사람들의 그 마음, 상처받은 마음이 회복될 거야. 위로받게 될 거야. 그리고 너희들에게 기쁜 소식이 전해지게 될 거야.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기쁨의 옷을 입고서 다시 노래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메시아는 얽히고 설킨 인생의 매듭, 역사의 매듭은 풀어내고 고난의 사슬은 끊어냅니다. 주저앉은 인생에게 일어날 새 마음을 주시고 앞으로 나갈 용기를 더하시고 노래하는 자리, 기뻐하고 다시 즐거워하는 자리로 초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메시아를, 이 그리스도를 믿고 사랑합니다. 메시아는 상처 입은 사람들을 위로합니다. 여기서 마음이 상한 사람들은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사람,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 그 슬픔이 얼마나 아픕니까? 혹은 극복하기 어려운 절망적인 상황에 처한 사람이 이 애간장이 찢어지는 단장의 미아리 고개를 넘어가는 것 같은 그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상처 입은 마음은요. 이들은 슬픈데 너무 아픈데 위로할 사람이 없습니다. 내 가슴은 만갈래로 찢어졌는데 이 마음의 상처를 위로해 줄 사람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위로자가 없는 인생은 정말 가련한 인생입니다.
누군가가 힘들 때 등을 두드려 주기만 해도 위로가 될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집사님, 권사님, 성도님, 형제님, 기도 제목이 있을까요? 내가 기도해 드릴게요. 이 말 한마디가 여러분에겐 세상을 얻은 것처럼 큰 위로가 될 때도 있습니다. 많은 것을 가진 것 같지만 위로자가 없는 사람은 가난한 사람입니다. 궁핍한 사람입니다. 메시아는 상처 입은 사람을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마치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 강도 만나 죽어가는 사람을 사마리아 사람이 발견하고 그의 상처를 돌보고 싸매고 회복시켜 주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이 살아오면서 겪었던 상처가, 여러분이 과거에 경험했던 그 아픔이 얼마나 크고 깊은지는 모르지만은 우리의 주님이 되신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상처를 싸매시고 고치시고 회복시켜 줄 때 우리는 온전한 회복을 경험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삶의 자리로 그리스도를 초청하고 이 대림절 기간 우리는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메시아는 재를 뒤집어 쓴 사람에게 영광의 관을 씌워줍니다. 재를 뒤집어 쓴 사람은 루저입니다. 패배자입니다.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더 이상 내려갈 곳도 없는 인생의 저 밑바닥에 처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여러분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고대 이스라엘에서 재를 뒤집어 쓴다는 것은 최악의 상황에 처한 절망과 슬픔을 표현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반전의 역사를 만드시는 분입니다. 패배자처럼 보이고 세상 보기에는 저 사람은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 같고 다 무너져버린 것 같고 삶의 기초가 흔들리는 것 같은데 아니요. 하나님은 세상 보기에는 루저 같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지렁이 같은 인생, 성경에서 야곱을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라고 부르지요. 지렁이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가련한 존재, 그 존재를 들어서 하나님은 영광의 관을 씌워줍니다. 그리고 새 노래를 부르게 합니다. 기쁨의 노래와 찬송을 부른다는 것은 그들이 가졌던 분노, 억울함, 수치심, 모멸감, 소망 없음, 두려움, 미움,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이 다 해소되어지고 그런 것들을 넘어섰다는 겁니다. 성령이 역사하자 심령이 회복되고 삶이 고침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의미심장한 단어가 나오는데요. 화관이라고 말하면 무엇이 생각납니까? 옛날 여러분 들판에 나가서 민들레 꽃을 따서 머리에 씌우고 다니는 그 화관을 생각하십니까? 네, 그것도 화관일 수 있죠. 여기선 꽃으로 만든 화관을 생각하지만 히브리어 단어의 원래의 뜻은요, 반짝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의 깨진 삶, 오점이 있는 과거, 감추고 싶은 삶의 흔적들을 만지시면 우리의 삶은 다시 반짝이고 빛을 발하고 영광스럽게 회복된다는 의미입니다. 얼마나 복된 말씀입니까? 이것이 복음입니다. 성도의 삶이 존귀하고 빛이 나는 것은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을 보듬어주고 만져주고 또 일으켜 주실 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과거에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든 현재 내가 어떤 기가 막힌 시간을 보내고 있든 이 대림절 기간에 나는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빛을 발하겠다. 나는 회복되겠다. 그리스도가 내 삶을 만지시고 고치시고 낫게 하신다. 이 열망을 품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한 사람들을 가리켜서 주님이 심으시는 의의 나무라고 표현합니다. 주님이 손수 심으신 의의 나무. 이들은 주님의 영광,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사람들입니다. 과거에는 깨지고 재를 뒤집어쓰고 별 볼 일 없는 존재였습니다. 존재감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이 심으신 의의 나무처럼 주님의 영광을 반짝반짝 빛을 발하는 그런 존재로 쓰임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의 나무와 같은 사람들을 통해서 오래전에 황폐해진 곳을 다시 쌓아 올리게 합니다. 육십일 장 사 절에서 놀라운 단어가 세 개 반복됩니다. 무너진 것을 회복시키는데요. 희망 없는 역사, 미래가 보이지 않는 공동체가 재를 뒤집어 쓴 것처럼 루저와 같은 사람들, 감추고 싶은 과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마음이 상한 사람들, 무기력한 인생들, 그들이 메시아로 말미암아 회복되자 그들이 의의 나무처럼 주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들은 rebuild, restore, renew라고 하는데요. 무너진 곳, 황폐해진 땅을 다시 쌓을 것이며 다시 일으킬 것이며 중수할 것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치, 경제, 문화, 외교, 어느 가다나 예측할 수 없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이 심은 의의 나무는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복음을 듣고 응답하는, 그리고 이 복된 소식을 전하는 바로 여러분들이 이 시대의 의의 나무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